경장으로 승진.
Bevamoy.
추가 보너스. 그러니까 이게 건축 모드 봐봐. 잠겨있던 템을 쓸 수 있다. 그 얘기인가? 여기 있는 걸 준다는 거야? 아, 아, 아니, 주기는 주네. 아, 이런 걸 쓸 수 있다고? 내가 집에서 이런 철창을? 이걸 어디다 써요? 가정집에서 이걸 어디다 써? 이 철창을. 아, 이것도 좀 선반. 아, 이렇게? 못생겼는데? 이렇게? 이렇게 쓰라고? 이거 해제된 거야? 이렇게? <laughs> 아, 이거 주신 거구나. 아, 여기 있구나. 이렇게? 아, 이런 거 주셨구나. 그냥 여기다 쓰지 뭐. 집에서. 이거 뭐야? 벤치? <gasps> 이걸 집에서? 이 밖에, 어, 여기다 놓을까? 음, 여기가 버스 정류장이니까 <laughs> 여기다 놓을까? <laughs> 버스 정류장. 아니지, 말이 안 되지, 이거는. 여기다. 이게 가정집에다가 이런 걸? 에이, 모르겠다. 고독한 싱글. 음, 이거는 글쎄. 버려. 거울. 거울 이름이 수감자 거울이야? 그래. 마음에 드는 게 하나도 없네. 거울. 어디다 붙일까? 그냥 여기다 하나 붙이지 뭐. 이거 뭐야? 어? 이거 호캉스에서 먹었던 아이스크림인데? 아, 쓰레기는 직접 가져가셔라. 뭐 그런 뜻인 것 같고. 감옥 수건걸이? 어머, 감옥 수건걸이. 이거를 집에서 쓰라고?
변기도 뚜껑이 없네? 뚜껑이 없네. 이걸 어디다 써? 우리 집 변기가 더 좋은데? 이거 버려. <laughs> 근데 철창을 주면은 이거 <laughs> 여기다 붙여볼까? <laughs> 이거 뭐야 이거. 이 길이도 안 맞네. 어? 됐다. <laughs> 여기다 뭐해? 누구 가다나? 누굴 가다 놓을까?
Suna. <laughs> Well, no. Ah, Furobi.
주니까 받긴 하는데.